따개비 있다.
없어.
뭐야? 바로 뒤. 아, 나 피하려고 했는데.
뒤에 있다. 들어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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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봐.
아.
나봐, 들어가봐, 들어가봐, 들어가봐. 망고에 싸우지 말고 들어가봐. 일단
연막한, 아! 문 좀! 문 열어!
문 닫으면 어떡해?
똑똑똑!
문 닫으면 어떡해? <laughs> 문 닫으면 어떡해?
아! 문!
문 닫으면.
<laughs> 여러분, 정말 진짜로. 나빠또, 나빠또.
헐.
<laughs> 재밌다, 재밌다.
야, 이거.
연막이 왜 이렇게 작아? 아, 연막이 왜 이렇게 작아?
그니까, 왜 저래? 엄마 왜 이렇게 미인이야?
아.
<laughs> 물 때문에 연막 왜 이렇게 작아? <laughs> 진짜.
아,
어디, 어디, 어디? 안 보인다. 나 멀다.
사람인 줄 알았더니.
어, 왔다. 우리 뒤에 언덕에. 아, 실행. 아! 아! 안 돼. 안 져줘. 와, 나 앉을 수 없습니다.
나 살릴게.
몇 번 뜬 줄 알아.
너 어디야?
뀨뀨빔.
거기 밑에다 싸. 비비 있다. 나이스.
선수가 하나 더 있어.
아!
아유!
아! 너무 당황했어. 아, 다 잡는 것 같아. 삐약.
아니, 그 코드로 다녀.
같이 복귀전 하자 마링유.
못 가는데.
와!
아 마링, 아 에임 뭐, 너
와, 누나 진짜 에임이 좀 심각하긴 하네.
매우 심각한데 이건?
왜 그러지, 이게?
멘탈 공격 안 돼요, 여러분.
아니 수류탄 날라오는 거 뻔히 보는데 앞으로 가. 아,
와, 누나.
아, 이러면 링리 언니 줄 거 이분밖에 없는데? <laughs> 링리 언니 줄 때 다 왔어, 내가. 고맙지? 아, 이렇게 오버하게 있어. 싫어요?
그럼 큐바.